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오늘 본문 14절에서 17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집중하셨던 세 가지 사역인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키시는 사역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의 베이스 캠프와 같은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셔서 베드로의 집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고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들을 온전하게 회복시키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귀신 들린 자들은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병들어 고통 중에 있던 자들은 깨끗하게 나음을 입었습니다. 17절에서는 이런 예수님의 사역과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설명하시죠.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가는 곳마다 많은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으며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삶의 구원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는 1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대해서 기록했는데 예수님의 치유 사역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는 곳마다 따라다녔습니다. 18절을 보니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애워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호수 반대편으로 건너가길 원하셨습니다. 이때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19절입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이 서기관은 이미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 중에 하나로 보이지만 예수님을 메시아, 구원자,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아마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랍비 중 한 사람으로 여긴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라는 서기관의 대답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에 대한 전적인 충성과 헌신을 담고 있는 고백이라기보다는 그저 장수적인 측면에서 다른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듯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호수 건너편까지라도 따르겠다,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서기관의 대답에 예수님은 아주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말씀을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여우나 공중의 새는 거처가 있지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는 말씀은 몸을 편히 쉴 수도 있는 거처가 없이 나그네와 같이 떠도는 불안정한 삶을 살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중 하나인 안정적인 편안한 삶이 아니라 이 땅에 정해지거나 속한 장소 없이 마치 나그네와 같이 불안정한 삶을 살게 될 것인데, 정말로 예수님께서 가는 곳은 어디든지 따를 수 있겠냐는 질문이 이 답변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으로 부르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세상적인 편의와 안위가 보장된 삶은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의 삶에 있어 사람들이 갖는 오해가 있다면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잘 되고 평안한 삶, 소위 복받는 삶을 반드시 누릴 것이라는 생각들을 할 때가 있죠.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경 어느 곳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적으로 복을 받고 풍족하고 안정된 삶을 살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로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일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일, 좁은 문으로 걷는 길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곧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우리 역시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예수님이 세상에서 받으셨던 박해를 기억하며 우리 역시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성도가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세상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 온전한 예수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예수님의 제자답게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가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역시 세상의 미움을 받고 고난의 길, 괴로움과 슬픔과 아픔을 당하게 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맙시다. 형들에게 미움받고 노예로 팔렸으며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삶을 살았지만 언제나 요셉과 함께 동행하신 우리 주님께서 그를 형통의 삶으로 바꾸어 주신 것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자 몸부림칠수록 우리 역시 우리 주님처럼 머리 둘 곳 하나 없는 불안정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게 된다 할지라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도 우리의 손을 붙잡고 함께 그 길을 걷고 계신 주님께 집중합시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형통한 인생, 주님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복된 인생으로 바꿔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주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끝까지 동행하시는 주님 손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의 삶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소망합니다.